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가슴 뛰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소식만으로도 팬으로서 너무 기쁘고 설렙니다. 그동안 기다려왔던 만큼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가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황영웅 가수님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닙니다. 그의 목소리, 그가 부르는 노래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항상 우리에게 힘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우리가 이렇게 그를 다시 무대에서 볼 수 있게 된 걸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복귀 이후 그가 출연할 프로그램들은 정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불타는 트롯맨이 황영웅 가수님 없이 얼마나 힘든 시간을 겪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에너지가 빠진 그 프로그램은 마치 단팥이 빠진 단팥빵 같았죠. 하지만 이제 그가 돌아온다면 프로그램의 활력도 살아나고 모든 참가자들도 함께 빛날 수 있을 거예요. 황영웅 가수님은 그 자체로 무대의 중심이 되어 모든 이들에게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특별한 존재니까요. 그리고 황영웅 가수님의 복권은 단순히 방송 프로그램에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예요. 그의 노래는 언제나 히트를 쳤고 이번에도 그의 음원은 또다시 차트를 휩쓸 것이라 믿어요. 그의 목소리는 너무나도 특별해서 우리 모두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냥 음악이 아니라 그 자체로 감동이고 힐링이에요. 정말 황영웅 가수님의 복귀가 음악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날 거예요. 그가 없었던 시간이 너무 아쉬웠고 그가 돌아오면 그 모든 공백이 채워질 거라 확신해요. 광고, 콘서트, 음원 등 모든 분야에서 그의 영향력은 다시 한번 대단한 성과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를 믿고 그가 다시 무대에 오르는 그 순간을 기다리는 것뿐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은 그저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를 믿고 응원하는 것만으로도 그는 분명히 다시 큰 무대에서 우리에게 멋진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